이름을 기억하겠다.
알겠습니다. 아, 이 나쁜 녀석. 옆에 다 먹었네.
<laughs> 피했다, 피했다. 아, 맞다.
나이스. 살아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안 맞았네.
잡았다.
네, 어. 와, 미셸 혼자 다 깨버렸네.
어, 얘
아, 제기 참.
빠지죠? 예.
너 지금 개잘 먹었다.
얘 혼자 막을 것 같은데? 얘 잡을 것 같은데? 아, 안 돼! 아! 별동물만 아니었어도 그래도 잡는 건데. 별저 개딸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인기 깔아니? 둘 다 넣어줘. 뚜벅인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이고, 떨어졌다.
메린 필.
다 계속 친다 그냥.
어?
야, 한국 빼버렸다 그냥.
안 돼, 알렉스.
아,
아, 깼어.
어, 왜 안 맞춰, 저기?
알아서 잡으세요.
네.
별로 때문에 안 되는데.
아, 이러면 돌아가야 되잖아.
아유.
씨발 죽여라 이놈이. 아, 장갑 하나 샀으면은 재미 좀 많이 봤을 것 같은데. 많이 때려가지고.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
궁은 있는데 아이작 피가 안 나.
아, 타. 달리.
연계해가지고 잡죠. 해봐야겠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맞아.
어.
어, 진짜 이거 캔
아, 쉣!
아,
어, 기까지 봤네.
아, 엘리 진짜 싫어.
아, 엘리 때문에 딜각이 안 나. 어우, 엘리 궁 잘 쏘네요.
제가 그럼 엘리의 뚝배기를 깨겠습니다.
너 타냐 원래 이거였냐? 이거 아니지 않았어?
아, 있었어요.
타냐 있었어?
어, 빼는 거.
아, 엘리 새끼 개피.
아,
아, 전래 저 개핀데 저거.
아,
멜빈도 있어요? 어, 진짜 엘리가 살아와서 진짜
엘리 컷.
어, 이게 돼?
잡았다.
나 처음 봤다 저거. 저리가 이 새끼야.
방금 별저 경류 맞고선 공팬데.
야, 저거 신기하다. 처음 봤다니.
타냐 아래서 경, 그거 쓰면 되는 건가?
한번 더
야, 안 돼. 야, 안 돼.
아.
야, 너무, 너무 밀었어, 너무 밀었어.
일로 밀게요.
아, 그쪽이?
짤.
이거 안 오네?
어디까지 밀어야 돼요, 저거?
타워.
여기 바로 앞에.
타워. 어.
이 박스가 또 안 깨져 있군요. 제가 맛있게 먹었습니다.
엘리 저 새끼 저.
왼쪽에 멜빈 들어와요. 홀탱.
아.
아,
어, 먹어라.
컷.
잠깐만. 잡았어, 잡았어.
어. <laughs> 저런 평타 좀 간격을 좁혀줘야 되는 거야. 사이에 묶이니까.
어, 이 세 개를 한 번에.
맛있겠다 저기 저거.
아,
<laughs> 나랑 같은 데로 가.
이거는 시야봉.
별저 저 새끼 저거. 쉐, 쉐.
아, 아깝다.
야, 씨발, 아까워.
오히려 위화감을 못 느꼈네. 내가 뭘 믿고 이렇게 될까? <laughs>
어,
맞았다, 멜빈.
일단 바이퍼 부석.
좀 아까 할 수 있다.
불변할지도.
공격.
어, 예, 엘리 왔어. 레그람.
어, thanks. 들어감. 개피. 잘랐어. 아, 엘리 씨. 아, 멜빈 엘리 하나 못 사.
아, 배 아깝다.
어, 같이 맞았다.
번지다 이거.
어,
아, 필.
아, 피.
어, 스윙으로 돌려서 죽였어.
함께해서 영광이오.
나이스.
뭐야, 미셸 개세다.
미첼이요?
미셸, 미셸.
아,
공, 공에 다 터지는데요?
진짜, 진짜 되게 재밌, 되게 재밌네, 요즘.
아.
어, 아이작 눈앞에 맛있는 게 차려져 있잖아. 나도 먹어야지.
그대의 이름을 기억하겠다.
백이십 원짜리 로얄 가드였다. 에, 치사한 녀석.
까비.
친구를 부르다니.
보고 싶지 않니, 다이무스야?
바로 제가 여기 있어서 장작으로만 뭐. 여기 난리가 났네. 약간 물어야지 그러면.
오른쪽 엘리 갔어.
이에요?
아유, 아파라. 존나 아픈데.
트롯 반피요. 아, 잡기 미스.
어.
와, 맞잡혔네.
아, 놓쳤다.
딜러들 다 빠졌다.
아, 엘리 진짜 아파. 미친 새끼다.
야, 뭐야 이거?
어, 아, 맞춘 게 아니네. <gasps> 대체 얘는 카운터 아닌 게 뭐야? 별똥별 맞아서 죽었어.
내려와다가.
여기 언덕, 언덕에 있다가 거대로 딱 맞으셨네.
<laughs> 심호흡 중. <laughs>
어, 이건 안 돼요. <laughs> 이건 안 돼요.
<laughs>
합류에 땡겨지고 별똥별 맞고.
아, 한 가지 돈 갚으라고 했어, 안 했어?
아, 엘리 존나 아파.
<laughs> 이것만은 안 돼요.
호위하라.
호위하라. 호위하라. 호위하라. <laughs>
호위하라.
엘리 딸피다.
<laughs> 이것이 길막이다.
내 몸으로 막았다. 아, 엘리 이거 간다.
<laughs>
해서 영광이.
극찬.
극찬. <laughs>
메론이 벨저 패기엔 좋네. 평타가 길어서.
야우.
아, 아파, 씨.
무가치한 희생을 삼가라.
깨고 나가자.
빼고 갑시다.
에린 피일이에요.
형 볼링 잘하시네요.
음.
빡고수인데.
딜러들끼리 먹으라 하고 우린 타워 막아볼까요?
공격이야.
쟤네가 여기도
보자, 한번 뒤로 집에 보낼게.
레, 백화 필. 아, 진짜 안 돌아갔다.
아, 내 스페이스.
오, 뭐야, 재료 대박이야.
뒤에, 뒤에 됐어요, 뒤에.
엘리 짤.
어.
이제 딜러 하나 싸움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약간 떴어.
어, 레베카 반피 정도?
아, 궁만 키고 싶은데?
공만 킬 수 있다면
어, 뭐야, 배가 초계피네 이거?
백화 초, 시작하자마자 반피 까이고 시작했어.
완전 딱.
아, 야, 트루퍼 미친 새끼야. 미안하다. 어.
철거반이 대신 맞아줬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잡았어.
오, 개고수.
하피.
새끼, 새끼, 새끼.
다은연종.
파티. 락키가 아니야.
벨저 트로퍼 아니었으면은 삼 초는, 아, 한 십 초는 더 일찍 죽었을 것 같은데.
어, 레그랑.
호자가 절로 가니까 타워를 칠 수 있겠는걸?
야, 너 뭐야? 죽으랐어?
타워 잘 모여가지고
어, 저기 안 죽네.
아, 네, 좋아.
벨저 암살 실패.
<laughs>
어,
<laughs>
<laughs> 아, 안 되네.
어,
일 장에서 암살했는데.
오, 뭐 개피야. 엘린가?
벨저, 벨저 초계피야.
벨저일 거예요, 벨저.
어, 벨저 아닌 것. 바굴 맞았으면 뒤졌어. 막 바굴 맞은 애였는데?
방울 맞은 거면 딜러 아니야?
음, 딜러인 것 같아. 벨저였으면 죽었을 것 같아.
멜빈, 멜빈.
물어버려야 되는데.
피 좀 채우고.
아, 근데 백화 더킹 있어가지고 내 거 좀 카운터 맞아. 끝, 끝, 끝.
야!
벨저 맞았긴 했네.
엘리나 들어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한번 살아나봅시다. 아, 백화 이충복.
아,
안 돼, 백화!
어, 저 새끼 안.
엘리 필.
아, 뭐야, 백화 뭐야!
놓쳤어, 저 새끼. 놓쳤어. 어, 죽였어.
뒤에, 뒤에, 뒤에.
뭐야, 이게 왜 여기까지 맞아? 아, 나
어, 됐네?
여기도 난리나.
저는 이제 살아나오기 힘들 것 같고. 저 둘한테 뒤질 때까지 맞았어.
야.
아, 트루. 야, 얘. 아, 다행이다.
레, 내가 개오.